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예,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스타마린이라는 업체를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는요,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콤비 보트처럼 생겼죠. 예, 하이브리드 콤비 그 에프알피 소재로 되어 있고요. 예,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좀 역사가 길고요. 직접 제작을 합니다. 국내에서는 에프알피 제작을 하는 업체가 몇몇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구성이나 그런 부분에서 탁월하고요. 그 다음에 에프알피를 직접 제작을 하다 보니까 어, 수리나 에이에스 부분도 확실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개인적으로 빨간색을 많이 좋아하거든요. 예, 깜장색하고 빨간색하고요. 예, 색깔이 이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은 상부에 올라가서 자세하게 배의 모양을 볼 텐데요. 일단은 신모델이고요. 이 모델 말고 어, 오월달 이후에는 new 모델, 예, 새로운 모델 형태의 배가, 예, 신제품이 출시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 모델도 상당히, 예, 기대가 되는데요. 그 모델도 출시가 되면 저희가 방문을 해서 리뷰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이 배의 특징은 <clears throat> 부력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부력, 부력재가 내장이 되어 있는 이유는 뭐가 있냐면, 지금 보시는 선체 안에 부력재가 내장되어 있고요. 부력재를 코팅을 했다고 합니다. 부력재를 코팅을 한 이유가 뭐가 있냐면, 부력재가 물을 먹으면 아무래도 이제 무게감이 생기거든요. 코팅을 했다고 합니다. 이 안에 그 부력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밀봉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선체도, 선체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불침선입니다. 불침선이 바, 배가 뒤집어져도, 예, 사람은 바다에 빠져도 배는 가라앉지 않는다는, 않는다는 거, 그렇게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다음 hull 모양이 선체가 앞부분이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배 같은 경우는 앞에 살짝 들린 부분이 달리게 되면은 물 위에서 뜨는 제품들은 밑으로 쑥 가라앉게 됩니다. 그래서 유동을 이제 약간 파도를 타게 탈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달리게 되면 앞에 물을 쳐서 옆으로 사이드로 빠지는 그런 유선형 형태가 디자인이 된 것 같고요.
선장석에서 후미를 바라본 모습이고요. 뒤편에는 사람이 한 명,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고요. 사이드 쪽에도 두 명, 오른쪽에도 두 명에서 둘, 넷, 여섯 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후미에 물뽕이 하나 있죠. 그러니까 선실 내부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물이 빠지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엔진은 야마 백십오 마력이 되어 있네요. 예, 낚싯대 꽂이를 아예 그냥 경첩을 해서 만들어 놨네요. 왼쪽에도 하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도 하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뒤에 롤 바의 안쪽에 뚜껑이 하나 되어 있죠. 저 뚜껑이 뭐냐면 전기 배선 장치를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럴 때, 어, 배선을 그 요긴하게 할 수, 에이에스를 할 때, 예, 전기 장치가 문제가 생겨서 에이에스를 할 때 저 뚜껑을 따서 배선을 빼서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저 상부에도 지금 구멍이 되어 있죠. 저거는 이제 전기 배선 장치를 요긴하게 할 수 있게끔 수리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예, 기본적으로 파워 핸들이 되어 있네요. 시퍼스트 고마력용이거든요. 그 다음에 파워 핸들 유압 장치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쪽에 예, 의자를 제끼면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특이한 점은 대부분 저 수납 공간이 앞에서 뒤로 열는데 이 업체 같은 경우는 뒤에서 앞쪽으로 열, 열게 되네요. 오른쪽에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네, 선장석은 의자 등받이는 접을 수 있습니다. 예, 조타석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각종 스위치가 되어 있고요. 알피엠 게이지, 아, 트림 게이지죠. 예, 트림 게이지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오일 게이지, 그 다음에 어, 사이드 쪽에 레버, 컨트롤 레버, 항해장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금 제가 섰을 때, 어, 서, 천장에 어닝을 설치하게 되면 안 닿는 정도, 그 정도 되어 있고요. 안쪽에서 봤을 때 지금 검정색 칸막이가 물이 선실로 들어오지 못하게끔 가림막이 되어 있죠. 예, 옆에 앉아볼게요. 네.
네, 사이드 쪽에 앉은 모습이고요. 어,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네요. 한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앉을 수 있고요. 네, 뒤편에도 한 명 정도 해서 둘, 넷, 여섯 명 정도는 충분히 앉을 수 있고요. 내부 공간도 가로폭이 천이백 정도 되기, 되다 보니까 아이스박스나 기단 채비 같은 경우도 바닥에 놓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앞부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어창을 열어볼게요. 어창을 열면, 어우, 보이시나요? 어창이 엄청 큰데요? 깊고 굉장히 큽니다. 자연순환식이고요. 물뽕이 두 개 돼 있죠. 한쪽에는 물뽕이, 물, 물이 들어와서 한쪽에는 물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게끔 그렇게 설계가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이 그 배 기름 탱크는 팔십 리터가 매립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창이 기본적으로 방어나 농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굉장히 깊어요. 가로폭이, 가로폭이 일 미터, 일 미터 십 정도 되고요. 깊이는 얼추 잡아도 한 칠, 팔십 정도 돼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세로폭 같은 경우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보입니다. 아이고, 너무 세게 닫았네요. 예, 경첩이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전기 배선 장치는 안쪽에, 바깥쪽에, 앞쪽에, 조타석 앞쪽에 보이면 화장실 문이 있죠. 문을 열고 안에서 전기 스위치 배선이나 이런 것들도 쉽게, 예, 에이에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조, 조타석 난간 쪽에 이렇게 이 단으로 겹쳐서 스틸 난간봉이 돼 있죠. 스틸 난간봉에는 어, 낚싯대를 꽂을 수 있는, 예, 낚싯대 꽂 고리가 돼 있네요. 그 저 낚싯대 고리는 추가적으로 달 수가 있습니다. 여기저기 추가적으로 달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닝이 설치되어 있는 이게 롤 바, 철제 롤 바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이게 튼튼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배가 고-, 전속적으로 고-, 고속으로 전속력으로 달리게 되면 공기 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닝이 찢어지거나 저 롤 바가, 저 철제 롤 바가 부러지거나 에프알피에서 다 잡아져 있는 경첩이 탈거가 되거나 그런 현상이 됐는데요. 예, 잘 잡았을 때는 굉장히 튼튼해 보여요. 예, 안쪽에 볼트너트로 체결을 했기 때문에요. 그냥 피스로 박, 박, 박은 것보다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선장석은 이제 그 앞에 윈도우 글라스가 기본적으로 돼, 돼 있고요. 네. 이거 상당히 예쁜데요. 유선형으로 생겼고요. 안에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 배 같은 경우는 팔 인승으로, 예, 등록이 돼 있다고 하거든요. 기본 팔 인승으로, 예, 신고가 돼 있다고 합니다. 모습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 가운데는 V자 용골이 돼 있죠. 그 다음에 양쪽에 튜브 역할을 하는 에프알피 저 선체 부분에 물이 가운데에 홈이 파져 있습니다. 배가 달리게 되면은 저 사이로 물이 뒤쪽으로 쭉 빠지게끔 기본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특이한 점은 지금 용골이 보이는 앞쪽 킬을 담당하는 부분에 메탈로, 예, 알루미늄 같거든요. 알루미늄을 해서 지금 피스로 고정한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리벳으로 해서 안전하게, 예, 고정을 시켜 놨네요.
예, 이 꺾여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요 사이로 물이 뒤쪽으로 쭉 빠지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없으면 어, 사이드로 선회를 할 때, 선회할 때 물을 잡아주는 역할, 그 다음에 사이드 쪽으로 해서 선실로 들어가는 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살짝 꺾여 있죠? 예, 그 다음에 지금 유선형으로 둥글스럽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금 벙커 같은 경우는 물이 빠져있는 공간에 정확하게 배열을 다시 세팅을 해놨네요. 자, 오른쪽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형 자체가 요렇게 설계가 되면 제가 배를 아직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상당히 배가 잘 나갈 것 같거든요. 자, 외부에서 배를 본 모습입니다. 부분입니다. 지금 이 적정 마력은 어, 구십 마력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적정 마력, 이게 최고, 최고 마력이죠. 백십오 마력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하고요. 어, 저 마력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람이 많이 타게 되면 출력을 좀 어느 정도 내려면 예, 백십오 정도 달고요. 구십 마력 정도 다셔도 예, 충분한 예, 출력이 나온다고 합니다. 예, 뒷부분에 발판이 돼 있죠. 사람이 발, 밟을 수 있는 공간. 이 공간이 일반 발판 역할도 하지만 대부분 지금 뒤에 롤바가, 검정색 롤바가 설치되어 있죠. 그 롤바 부분에 사람이 손을 잡고 내려와서 만약에 바다에서 달릴 때 후미 부분에 프로펠러 이물질이 감겼다거나 그럴 때 그거를 끊어내는 장치, 예, 끊어낼 때 사람이 후미 쪽으로 나와야겠죠. 그래서 발판이 저렇게 필요한 겁니다. 예, 가운데는 물뽕이 되어 있고요. 아, 이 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작을, 헐 제작을 할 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어탄기 센서, 플로타 센서를 어, 그 어창에, 어창에 매립을 시켜서 제작을 해주신다 합니다.